지금부터 10월 7일 나홀로 예배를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28장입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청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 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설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홀로 예배를 주님 앞에 드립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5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설교하면서 본문의 말씀을 소개하겠습니다. 세례 요한이 잡힌 후 예수님의 사역은 본격화되었습니다. 여러 마을로 다니며 전도하셨고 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시기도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소문이 퍼지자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지요. 특별히 불치병을 가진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치유를 받았습니다. 이러니 더 많은 사람들이 몰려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만약 우리 시대에 예수님이 오셨다고 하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불치병 가진 사람들이 비행기를 타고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갔을 것입니다. 물론 질병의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일 것입니다. 사람에게는 항상 문제가 있습니다. 자신의 문제가 크기 때문에 그 문제를 해결받으려고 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제가 있으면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합니다. 하지만 문제 해결을 위해서만 주님을 믿거나 기도하면 안 됩니다. 문제가 해결되지 않더라도 예수님은 구원자요 그리스도이신 것을 믿어야 합니다. 이것이 진짜 믿음이지요. 몰려온 무리들에게 예수님이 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1절을 보세요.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무리들은 무엇을 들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기 때문에 그들은 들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즉 성경에 관심이 가 있어야 합니다. 사람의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욱더 성경에 집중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간혹 사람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목사의 설교라 할지라도 다 하나님의 말씀은 아닙니다. 어려운 이야기이지만 사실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집중하지 않는 성도는, 성경에 대한 지식이 없는 성도는 이걸 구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단에 빠지는 자들이 있고 이단이 아닌데 이단이라고 말하는 자들도 있지요. 3절을 보세요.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여러분, 예수님의 3대 사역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마태복음 4장 23절을 보세요. 마태복음 4장 23절에 보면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3대 사역은 첫 번째는 교육, 두 번째는 전도, 세 번째는 치유입니다. 가르쳤다는 말은 교육했다는 말씀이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신 것은 전도하셨다는 것이고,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셨다는 말씀은 치유하셨다는 말씀이지요.
무리들을 가르치시고 시몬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고 하셨습니다. 4절을 보세요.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그런데 제가 놀란 것은 5절 말씀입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저는 여기서 시몬의 고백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이라고 했어요. 이미 시몬은 경험했습니다. 고기를 잡지 못한 경험을 했습니다. 밤이 새도록 노력을 했지만 얻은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같았으면 어떻게 했겠습니까? 네 하고 금방 그물을 내렸겠습니까? 분명히 한두 마디는 했을 것입니다. 예수님, 제가 밤새도록 수고했지만 고기를 잡지 못했습니다. 오늘은 물때가 좋지 않아서 그물을 내려도 소용이 없습니다. 라고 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은 자신의 경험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 경험이 마치 진리인 것처럼 자신의 경험을 강조합니다. 시몬은 이미 경험했습니다. 밤이 새도록 고기를 잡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사실이며 다시 고기를 잡으러 나갈 이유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고 했을 때 자신의 실패 경험을 내려놓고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렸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신의 실패 경험을 내려놓았다는 것입니다. 순종은 자신의 것을 내려놓을 때 가능합니다. 아무리 말씀을 듣고 훈련을 많이 받아도 자신의 것을 내려놓지 않으면 새로운 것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자신의 것을 내려놓기가 쉽습니까? 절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시몬은 내려놓았습니다. 시몬에게 무엇이 있었기에 내려놓았겠습니까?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에 내려놓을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는 자신의 경험을 우상화하기 때문입니다. 내려놓아야 할 것들을 내려놓지 못하기 때문에 순종하지 못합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것을 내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고집도 좀 내려놓고 여러분의 사상도 좀 내려놓고 여러분의 지식과 경험도 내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새로운 시각으로 보십시오. 새로운 관점에서 바다를 보고 새로운 관점에서 그물을 내려놓아야 됩니다. 그러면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될 것입니다. 시몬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으니 고기를 잡은 것은 당연합니다. 6절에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결론 맺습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말씀을 들으라는 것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성경을 읽고 배우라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고 배우면 복음의 풍성함을 더 크게 누리게 됩니다. 성경을 읽고 배우면 복음을 사실적으로 누리게 됩니다. 성경을 읽고 배우면 하나님의 말씀 속에 내가 갇히게 됩니다. 이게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속에 갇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요, 자신의 경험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나의 것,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나의 지식과 경험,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반대로 나의 상처와 아픔도 전부가 아닙니다. 나의 전부는 따로 있습니다. 지식과 경험 뒤에 따로 예비되어 있는 것이 있습니다. 아픔과 상처 뒤에 따로 준비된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에서 벗어나지 못하니 그 한계에 갇혀 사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것을 내려놓는 복된 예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 말씀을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시몬이 그랬습니다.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렸습니다. 얼마나 위대한 신앙입니까? 우리도 이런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성경은 읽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읽었으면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순종하는 믿음이 따라가야 합니다. 우리의 부족함을 내려놓고 말씀에 순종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다시 성경을 읽게 하시고 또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듣게 하여 주시니 진실로 감사합니다. 베드로는 이미 고기를 잡지 못했지만 예수님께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고 했을 때에 자기의 실패 경험을 의지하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순종할 수 있었습니다. 주여, 우리도 나의 것, 이것을 전부로 생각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경험과 지식을 전부로 생각하지 않도록 하여 주시고 또 나의 아픔과 상처도 전부가 아닌 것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순종하는 오늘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01장입니다. 오늘은 수요일이지요. 여러분 수요 예배 드리시고 또 성경 읽기 방송에도 꼭 참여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참사람 되신 말씀 하늘의 지혜요, 변하지 않는 진리 온 세상 빛이라. 주 말씀 성경에서 찬란히 빛나고 내 길에 등불 되니 늘 찬송하리라. 주께서 세운 교회 이 말씀 받아서 그 귀한 빛을 비춰 온 세상 밝힌다. 귀중한 성경 말씀 금보다 귀하고 주님의 귀한 모습 잘 드러내도다. 이 말씀 깃발처럼 더 높이 날리니 어두운 바다 위에 등대와 같도다. 이 고해 같은 세상 나 평생 지낼 때 그 말씀 나의 길에 등불이 되도다매. 주님의 몸 된 교회 빛나는 등되어 이 세상 만민 앞에 비추게 하소서. 저 방황하는 길속 이 등불 따라서 주 얼굴 볼 때까지 잘 가게 하소서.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자신의 실패의 경험을 내려놓고 아픔과 상처도 내려놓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다짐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